오늘은 이거, 자, 이름 보세요. 베티의 보육원 탈출 첫 번째 인칭 오비. 짜라라. 이거 한번 해보, 저 이거 원래 깼는데 사진, 그 동영상을 못 찍은 거예요. 일단 이걸 눌러야 돼요. 어, 저거 저거 내 힘을 보이지? 이렇게 간 다음에 뚝 누르고 짜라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까 봤죠? 봐봐요. 저, 저, 봐봐요. 봤죠? 봐봐요. 팍! 팍! 배차기! 오, 배차기 나나네. 배차기 할 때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 이거 보니까 인형을 얻어야 되나봐요. 아, 이거 보청기 같은 것도 얻어야 되네. 이렇게 얻어줄게요. 떨어지고. 저 다시 가겠습니다. 인형도 모아야 되지만 저 인형은 안 모을게요. 인형은 선생님 닮아가지고요. 오, 일단 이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슬쩍 이렇게 나오거든요. 좀 기다리면 까만 이렇게 나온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여기가 세이브예요. 세이브. 보이진 않아요. 아! 다 보세요. 세이브 왜 있는지. 짜라라 세이브 맞죠? 오케이, 세이브가 있으니 안심해도 돼요. 안심 안심. 뭐야 여기? 어? 빨간색인데? 떨어진다. 우와! 어. 응? 나 선생님이 전해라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나오는 거지. 어. 인형을 한번 얻어봐야겠다. 인형, 오, 선생님다. 인형을 못생겼지만 얻어야지. 우와, 오, 선생님, 선생님, 저기 눈으로 들어가야 돼요. 오, 선생님, 오, 선생님 저기 있네. 뿡뿡. 이렇게 누르면 짜잔 블루가 생기거든요. 그럼 이걸로 이렇게 해서 팍! 두 개만 놔도 돼요. 굳이 이거 세 개 다 놔서 시간 낭비할 필요 없어요. 짜라란. 또 이게 왜 있냐? 이거 여기 이렇게 놔서 저기 가야 되는데 이쯤. 오케이. 잘하는 것 같아요. 저 친구 뭐야, 영상 찍고 있는데. 저 친구는 눈치가 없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자, 짜증이다. 오, 뭐야. 저거 아까 옆에 뭐가 있었는데? 아닌가? 자, 다시 가볼게요.
저기로. 따라라. 어야. 봐요? 봐봐요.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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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만 하네요, 이제. 아, 여기 못 올라가니까 여기로서 이렇게 탁 해야 돼요. 짜란! 아! 이제 붙이게 놨네. 이렇게 여기가 세이브 거예요. 어, 저는 초보인가 봐요. 이거 얻어야지, 친구야. 여기 인형도 있잖니? 음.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요. 자, 일단 여기로 올라가 줍니다. 그다음 이렇게 가가지고 저기로 가면 안 되고요. 여, 여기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가주면 되는데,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돼요. 알았죠? 자, 이제 이걸 가야 되는데, 근데 이거 원래 저 버튼 저기까지 가서 눌러도 되는데 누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누르게. 오, 됐다. 자, 이제 전 아주 개꿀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고 바로 여기, 여기로 가면 돼요. 저 친구들보다 제가 먼저 하죠. 네, 이게 바로 실력의 차이입니다. 저 사람들 초보고 전 좀 쓸 거예요. 점프, 점프. 초보, 아무리 로블록스 부자, 여기는 이, 서-, 이 선생님 이겨야 되는데 제가 꿀팁 알려주자면 여기 못 와요, 선생님은. 가지고 여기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쭉 누른 다음에 선생님 누르면 돼요. 이러면 계속 이렇게 누르다 보면 선생님이 죽어요. 이렇게 터지면 저기 여기 이거 문 있죠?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저는 이게 끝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A 찾고 C도 찾고 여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차요. 그 다음 여기 A 누르면 짜잔 이렇게 들어갑니다. 짜란. 에이, 기다려봐. 짜란. 여기도 누르면 짜란. 근데 이거 찾고 나서 해야 돼요. 잠깐만요. 했어. 인형 좀 먹고. 아, 저기 여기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요. 아, 제가 이거 모르는 게 아니라 이거 진짜 깼어요, 한번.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다 알아요. 아까 보니까 말썽인 조치 그거 다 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전 이걸 깨봤습니다.
도라로 도라로. 보청기 있다. 보청기에 이미 다 왔지만 안 하는 여주와 파도 이런 게 저의 매력이죠. 사람들이 답답하게 하는 것. 근데 저 끝에 가봤잖아요. 근데 끝에 보청기 열 개를 다 모으면, 이거 전화기 같은 거 다 모으면 뭘 해줘요. 뭔가 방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게 열 개가 다 없으면 못 들어가요. 아! 응? 또 선생님이 등장인가? 버튼이 어딨지? 일단 그건 모르겠고 나가요. 아, 저기 있네. 누르고 자, 자연스럽게 저기로 가줍니다. 여기까지 따라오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점프 한번 하고 선생님 눌려줄 때 무라무라 물러. 뭐야? 응? 야, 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조심하세요. 오, 선생님이다. 좀 들어가서 놀려야겠다. 메롱메롱 메롱메롱. 어디지? 머리받치기. 저기 빨간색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타가지고 여기 말고 저기로 가야 돼요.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그것도 선생님이 저길 막고 있어서 따돌리지 않으면 바로 실패해요. 아, 저 버튼 여기 여는 거였습니다. 우와, 오. 자, 또 문 열어볼까요? 탁! 잡고요. 탁. 배차기 봤죠? 탁. 탁. 가족이. 우와! 여기 격차가 좀, 아! 왜 내가 그냥 갔지? 가자. 오케이. 오, 저 인형 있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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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주세요. 엇, 얏, 요, 따라라, 따라, 으아, 어? 아니, 갑자기 저렇게 되는 거 어딨어요? 네? 뭐야? 응? 됐네요. 헤헤. 빨간색으로 점프, 이를 점프, 오. 붙여기, 붙여기. 따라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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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진짜 마지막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전화기 같이 생긴 걸 열 개 모으면 어디 들어갈 수 있다고요.
여러분, 근데 이, 이 영상은 시간 많은 분들만 봐주세요. 왜냐면요, 이거 시간이 좀 많이 가거든요. 아, 그러니 주말이나 아니면 학원, 학교 갔다 오신 분들만 보, 보시는 거 추천 부탁드리는데, 근데 그 사람 아니어도 봐도 괜찮아요. 오케이. 탁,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여러분, 제가 추츠에서 보니까 누구 이름 불러주는 거, 네, 그 댓글에 자기 이름 써주시면 나중에 이름 불러드릴게요. 오, 이렇게. 이거, 이거. 이렇게. 드롭을 누르면 됩니다. 드롭. 오케이, 짜라라. 여러분, 근데 제가 여기 이렇게 놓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바로 여기 옆에 놓는 거였어요. 좀 웃기죠? 왜 내가 왜 뒤로 가야지? 아, 내가 왜 뒤로 가야 되는데 왜 앞으로 가는 거지? 자, 그러고 다시 이거 네 개가 필요해요. 네 개. 네 개가 없으면 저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떨어져도 이렇게 해도 저기 어? 아직 아직 없네. 어제 오늘 끝낼 수 있을까요? 근데 십일 퍼센트를 왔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거의 지금 끝난다. 이제 삼십, 삼십구 퍼센트만 있으면 끝나요. 딱 네 개 남았네. 오케이. 그리고 자, 노노노 노노노 노노노. 자, 오케이. 요요요요 요요 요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제 친구가 미쭈미쭈한 새나 하는 거 제 단짝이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저도 출연했으니까 치과에 탈출하세요 그거 미쭈미쭈 검색해서 봐주세요. 제 친구랑 같이 찍은 거예요. 아! 저 이거 뭐야? 어, 야, 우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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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갑자기 뭐가 나온 거야? 방, 이, 이, 이 게임에서는 이게 방방이에요. 자, 위로, 위로 나왔습니다. 위로. 라라라라라라 라 라라 악 라라 악 여기 가면 되겠죠? 짜라라. 오. 아, 곧 있으면 끝날 것 같아요. 아직 끝이 나. 어? 이거 우유 먹어. 제가 왜 우유지? 울컥 울컥. 아, 맛있다. 왜 내 다리 왜 그래? 내 다리가 불타고 있어. 우와, 이오이야, 요. 와, 이거 이렇게 빨라지는 우유였어. 와, 다리가 불타고 있어. 여러분, 근데 이거 탈출하려고 뛰는 게 아니고 그냥 뜨거워서 뛰는 거 아니에요? 아뜨, 아뜨, 아뜨 이렇게요. 맞죠? 어? 딱 저기 뭐가 있었는데. 여러분, 그냥 보청기 모으지 않고 갈까요? 아! 응, 오케이. 근데 진짜 아까 보청기 있었지 않아요? 네, 저기 있죠. 근데 전 시간 낭비하지 않고 그냥 갈게요, 그럼. 아! 이거 화면을 돌려야 돼요. 아! 봐봐요, 이거 버그예요, 버그. 버그 때문에 그래요. 오케이, 이번 좀 천천히 갈게요. 답답하셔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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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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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저 이번엔 진짜 천천히 좀 할게요. 하나, 하나. 저 진짜 하나하나씩 갈게요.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여러분, 일단 안전제일, 오케이? 아무리 천천히 눌러서도 떨어지면 더 답답하실 거니까 제가 좀 이렇게 한 칸씩 할게요. 오케이, 드디어 여기다. 아, 제가 내가 틀은 왜 하는 거야? 어, 여기다. 우와. 우와, 뭐가, 응? 봐봐, 여기 보청기 열 개 있어야 갈 수 있어. 근데 전 네 개밖에 모으지 않았어요. 여기다. 오. 이렇게 쏴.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다가 저는 이렇게 보라색 맞은 피가 달아요. 이렇게.
오케이. 저 잘하죠. 보면 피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어요. 저. 선생님, 저 진짜, 저 진짜 땡땡이 치고 싶은데 안 돼요? 안 된다면 막아야죠. 여러분, 이건 실제 상황이 아닙니다. 게임 상황입니다. 그건 이해 부탁드립니다. 와, 내가 쏘려고 했는데. 점프? 응? 안 맞죠? 응? 안 맞죠? 맞을 뻔했다. 아. 오케이. 가자. 저 가자. 부릉부릉. 맛있겠다. 안녕.